안녕하세요, 고니씨와 이제 고니씨와 함께 가는 첫 번째 이야기. 오늘은 제가 사는 사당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동네 주민이고 저랑 정말 친한 친구인 보민 누나.
안녕하세요. 동작구 시민입니다.
동네 산지 얼마나 됐어?
삼 년?
삼 년?
어, 사당동 산지 삼 년 됐습니다.
삼일운동 당시 정신을 기억하자고 정부한테 직접 건의를 해서 만든 공원이야, 여기가.
응.
좋은 게 되게 선형으로 돼 있어서 생각 없이 걷기 좋더라고.
네. 네.
터덜터덜.
그치.
음, 아, 진짜 시원하다.
시원해.
<laughs> 누나 사당동 살지?
그렇죠.
사당동이 왜 사당동인 줄 알아?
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.
옛날에 이 사당동에 마을을 지켜달라고 마을의 안녕을 비는 도당, 사당이 있었대.
네. 아, 그래?
어, 그래서 시대 때부터 도당리, 사당리라고 불리던 곳이 어, 마을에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을 사당을 만들어서 사당동에 유래한 거야.
사당에 있어서? 진짜
누나 왜 사당동 골랐어? 사당동 이사 온 이유.
학교랑 가까웠고 얘가 치안이 굉장히 좋아요.
음. 살기 좋은 도시 일 위 동작구.
네. 진또배기 술집만 있어서 맛집도 너무 많았고.
음, 음. 음. 아까 저, 정겹다 그랬지 누나. 어, 그치.
완전 나 초등학교 때 들어간 것 같잖아.
나 옛날에 서울역 앞에 양동, 동 이름이야, 동.
응. 양동?
육십 년대에 피난민들이 저기 거기서 무허가로 판자촌을 짓고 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밤에 갑자기 트럭에 실려
어. 어. 에?
숲속에서 떨궈주고 여기서 살으라고 했대.
개발한다고 사람들 다 내쫓은 거야?
어,
음, 미친 것 같아.
그치.
어.
어떻게 어떻게 산 거야.
어. 여기도 그럼 숲이었는데
어, 그게 사당동이야.
여기서 사셨어?
숲속. 응. 근데 팔십 년대 들어서 지하철도 뚫리고 다 재개발을 해야 되는 거야.
집을 부셨어?
어, 어. 재개발한다고 다 때려 부시고 사람들이 조합 만들어서 싸우고 이게 치열하게 투쟁을 하셨더라고.
어. 아.
근데 결국에는 봐, 이렇게 다 아파트가 들어서게 됐지.
그니까.
어. 옛날에 여기 판자촌이었을 때 사당동, 그때 마더 테레사가 여기 왔을 때 이 동네에.
어. 응.
몰랐지?
어.
어린이날에.
어, 너무 감동이야.
어, 그지. 판자촌, 여기가 판자촌이었으니까 마더 테레사가 불시에 이 동네에 왔을 때 사당동에.
어.
판자, 나도 여기 처음 알았어.
그니까 신기하다 좀.
그 사당동에서 제일 좋아하는 곳이 어디야?
어. 사당동에 진짜 예쁘고 곳이 많지만 제일 좋아하는 건 아트나인 아닐까. 독립영화 상영하는 데가 많이 없잖아요, 서울에.
어.
진짜 좋아요. 너무 좋아하고 독립영화들을 많이 상영해 주는데 여기 진짜 영화 재밌는 거 많이 해. 저기 저기 올라가야 돼.
어, 그거 봐야지, 봐야지. 가자, 가자. 와, 대박.
전경이 보여.
대박.
와, 사당동이 다 보이네?
그래. 난 지금 남자친구와 첫 데이트 장소예요. 진짜. 밤에 오는 게 진짜 예뻐.
예쁘겠다, 오, 진짜.
영화도 보고 전경도 보고.
어.
음, 너무 예뻐.
여기가 누나 사당동에 제일 좋아하는 곳?
음, 최고.
사당을 한 단어로 표현하면은 뭐야?
품? 음, 적으로 사당은 철거민들이 새로운 삶의 터전이 되기도 했고 지금 우리 재건이와 저와 품어주잖아요. 사당 품어줍니다. 사당을 그냥 사당의 숲으로 만들어버리는 <laughs> 인기 주민입니다. 네, 제가 아는 동들을 이렇게 적었는데요.
뇌 속에 있는.
홍제동.